되게 괜찮은 것 같던데?
분위기는 진짜 좋아. 야근하면 요즘에 한 19시? 제 야근하면 19시.
그
폐쇄적이다. 약간 군대에 다시 온 것 같다.
음,
뭐 그런 게 아니야. 이게 남초 집단이다 보니까 결국 술에서 시작해서 술에서 끝나.
됐어. 일단은 먹자. 짠!
음.
안녕하세요. 공겹 다니는 꺄먕입니다. 오늘은 인터뷰 두 번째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웃음소리 들리시죠? 제 지인 중에 한 명이 조용하세요.
가식적이다, 가식적이야.
저 게스트님 잠깐 조용하세요. 석유화학 화공 전공하셨고 석유화학 쪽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계세요. L모 회사에서 석유화학 쪽을 이제 근무를 하고 계신데 흔쾌히 인터뷰에 수락해 주셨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아이.
와.
아.
<laughs> 제가 술 먹으면서 한잔하면서 이렇게 편하게 할 거라서 지금부터 반말로 해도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짠, 짠.
음.
자, 자기소개 본인이 한번 해주시죠.
어쨌든 지방에 있는 국립대학교를 나왔고, 그래서 지금 뭐 아까 소개시켜준 것처럼 L 뭐 기업에서 석유화학에서 일하고 있고, 오늘은 술 마시러 왔는데 이상하게 동영상 찍자고 하고 있고, 인터뷰 시키고 있고,
인터뷰나 시키고 있고 <laughs> 친구 잘못 만난 탓이고.
친구 잘못 만났고.
하지만 제가 10만 유튜버가 된다면 친구 잘 만났지. <laughs> 그치 그치.
그럼 뭐 비싼 술 얻어먹을 수 있겠지. 이런 거 음복주 말고.
지금 근무지가 저랑 비슷한 오지죠?
오지.
오지 중에 오지죠?
오지 중에 오지.
예. 그래서 오지 생활하면서 불편한 점. 그래 원래 이 친구는 서울 사람입니다.
회사 생활 다 똑같지 않냐? 근데 솔직히 어차피 뭐 서울에서 살든 뭐 지방에서 살든 뭐 어차피 하는 뭐 일에 치여서 일하다가 집 가면 자고, 아니면 회식하다가 집 가서 자고.
그치? 사실.
그래서 오지 생활에 대한 딱히 애로점은 없는데, 오지 생활이 안 좋은 건 그건 있지. 뭔가 내가 아프거나 그런 거 있을 때는 병원 가기가 좀 힘들어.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폐쇄적이다. 약간 군대에 다시 온 것 같다. 음. 어차피 나가도 못 나가. 차가 없으면 진짜 못 나가. 여기는.
그 폐쇄적이라는 게 군대라는 게 그 분위기가 아니라 그냥 지금 사는 지역이.
지역이 진짜 못 나가가지고.
나가려고 해도 뭐 차 없는 사람은 힘들지.
맞아.
그래서 오지 사람들은 다 웬만하면 입사하자마자 차를 생기고 그렇지 않을 그런 것 같아.
여러분 짠.
지랄났다. 아.
원래 서울 사람이고 수도권 근무를 안 하고 여자친구랑 떨어져 있는 거 이런 거는 어떻게 애로사항은 없나요?
연애에서 애로사항이보다는 너도 이제 내 여자친구를 알다 보니까 일단 너는 지방 사람이고 내 여자친구는 서울 사람인데 이제 솔직히 연애에서의 애로사항은 별로 없는 것 같아. 연애에서 애로사항 왜냐면 멀리 떨어져 살다 보니까 더 만나면 애틋하고 더 어떻게 한시라도 더 같이 있고 싶고 그런 건 있는데 그나마 내가 생각하기에 진짜 애로사항 중에 하나는 일요일 날 좀 더 만나고 싶은데 좀 내려와야 되는 거.
오래 산 분들은 주말 부부를 되게 좋아하잖아.
아, 그건 무조건 좋아하는 거지.
선배들은 되게, 그러니까 되게 우리 나이 또래가 아니라 애초에 과장님, 차부장님급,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말하면 기성세대들은 주말 부부를 추천하잖아.
음, 음, 음,
아까 네가 말한 거랑 일맥상통하는 매일 붙어있으면 지지고 볶고 하면 싸우는 거밖에 안 돼.
음,
주말 하면 되게 애틋하다.
음.
근데 사실 결혼을 앞둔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같이 붙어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것 때문에 그 여자친구도 하는 말이 또 그거잖아.
그래, 음,
결혼하면 그래도 붙어 살아야 되니까.
음, 네 동영상을 뭐 4, 50대가 볼 건 아니잖아. 뭐 나중에 유명해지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래서 너한테도 많이 얘기했다시 뭐 되게 많이 싸웠고 그것 때문에 이제 곧 결혼도 앞두고 있는데.
그런 차이가 아닐까. 웬만한 모두가 다 아실 기업이에요. 그래서 본인의 입사할 때 대략적인 스펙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까 말한 일단 지방에서 국립대를 나왔고요.
음. 학점은 4.3에 3.78. 어,
여기서 4.3에 3.78인데 이 친구는 전공 학점이 진짜 좋았어요. 그래서 그 3.78인데 진짜 더 좋은 느낌? 전공이 진짜 잘해가지고.
산학장학생 하나 있었고 연구장학생 2년 해가지고 논문 3저자 한 편 있고 아 3저자 아니라 2저자다. 2저자 한 편 있고 뭐 그 정도 스펙이면 됐지 뭐. 뭐 취업 아 뭐 영어도 얘기해줘야 되나?
영어 나오는 정도.
토익 895점에 오픽 IH
아니 토익 생각보다 잘했네?
화공기사 이 정도. 이 정도 딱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 생각보다 영어 잘했네?
음. 아니 내가 안 해서 그렇지.
이 친구 저는 저희 졸업 요건이 토익 800점이라서 좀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 <laughs> 토익 겨우 맞춰서 졸업했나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높네요.
안 할 뿐.
석유화학 회사들이 화공이나 화학 쪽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공화학 쪽에서 석유화학이 돈을 좀 많이 받거든요. 근데 그 석유화학에서도 레벨이 있잖아요. 그래서 정유회사가 탑이죠. 정유회사 탑이고 그 밑에가 이 석유화학 나머지 것들인데 지금 L사는 어느 정도인가요? 그 석유화학 쪽에서 어느 정도에 위치하고 있나요?
중간. 중간에서 하. 그 사이 왔다 갔다.
그럼 급여 외 복지 같은 거는 뭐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복지는 제일 안 좋아. 이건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
뭐 제일 안 좋다는 게 어떤 거죠? 뭐 예를 들면
10대 기업 중에 제일 안 좋지. 무조건 전세 대출, 그 직장인 대출. 직장인 대출이
금액이나 뭐 그런 이율 차이?
금액적인 침이나 뭐 그런 측에서는 약간 좀 떨어지는.
그러면은 이게 그거구나. 그 10대 기업이든 웬만하면 왜 대기업들은 다 비슷한 포맷을 가지고 있을 건데 금액적인 부분이나 어떤 복지를 해주는 혜택 부분이 이만큼이나 요만큼이냐 그 차이구나.
다 비슷하고 다 포맷은 비슷해. 거기다 어 아까 진짜.
근데 확실한 건 이 친구가 저보다 돈 많이 벌어서 술 자주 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샀어요. 인터뷰 해주니까. 짠! <laughs>
아 진짜 왜 그러냐 왜 어떻게 얘기를 하지? 아 이해 안 간다.
그럼 회사의 분위기나 뭐 그런 것들 다니기에 되게 괜찮은 것 같던데?
아 분위기는 진짜 좋아.
좋은.
분위기는 어 내가 다른 내 마투임이 다른 회사에 왔는데 이런 분위기는 없어. 근데 그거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진리의 부바부사바사. 어 그거는 진짜 부바부사바사는 이거는 솔직히 질문 거리가 아니야.
저는
이거는 어느 부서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 근데 전체적으로 내가 있는 부서는 분위기가 좀 좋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내가 있는 회사가 그렇게 모난 사람이 없는 회사야. 약간 좀 그런 면은 있는데 그래도 진리의 부바부사바사. 그거는 뭐 다 알고 있잖아.
괜히 취업한 사람들이나 취업 컨설턴트들이나 뭐 전문가들이 부바부 사바사 뭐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대신 그 확률이라는 게 있는데 그 확률이 정말 여기는 괜찮은 회사라고 원래 소문도 났었고.
음. 진짜 야근하면 요즘에 한 19시? 진짜 야근하면 19시.
그럼 19시 퇴근하는 건 일주일에 몇 번? 평균적으로 했을 때?
나는 요 근래 두 달간 다 18시 퇴근했어.
와.
진짜로. 다 18시 퇴근했고 근데 이거는 좀 그런 게 있는 게 자기 업무에 대한 숙달도 차이가 좀 있어. 왜냐면 내가 작년에는 작년에는 진짜 맨날 맨날 야근했어. 작년 맨날 야근했는데
그 야근이 몇 시?
한 12시, 아, 12시, 10시.
와. 아, 그때 한창 그 막 연락할 때 막 그 영상 통화했을 때 막 그때 밤 11시 반에 영상 통화를 걸었는데 뭐 회사라고 지금 작업복 입고 있더라고.
그리고 그치. 그리고 작년에는 좀 워낙 그 우리 이슈가 많아가지고. 근데 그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은 할 수 있어. 이건 약간 나도 꼰대적인 발언인데 왜 꼭 나는 꼭 무조건 18시, 19시에 퇴근을 해야 된다. 난 무조건 이렇게 이거는 너가 지금 공기업 다니니까 약간 내가 얘기할게. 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 좀 직설적으로 얘기할게. 그건 공기업 마인드야. 공기업은 자기가 낸 그, 야, 이건 무조건 넣어라. 이건 진짜 무조건 넣어야 돼. 공기업은 내가 생각하기에 공기업이랑 생각 가장 큰 차이는 공기업은 자기가 낸 실적에 대한 피드백이 없어.
그치. 보상은 없어.
어, 피드백이 없고 그 대신 리워드가 없는 대신 폴트도 없어.
리워드가 없어.
폴트도 없어. 이건 진짜 무조건 넣어. 사람들이 알아야 돼. 근데 사기업은 내가 한 만큼 받고 내가 못하면 그만큼 또 받아. 내가 작년에 왜 맨날 11시, 12시 했냐. 공정 이슈가 생겼어. 그래서 뭐 고객 불만이 생겼어. 그거 해결하는데 6시야. 9시 출근해서 6시까지 그 해결만 해.
매일 못 하는구나.
그러면 6시부터 내일 시작이야.
음.
거기다가 플러스로 뭐 다른 프로젝트 또 해. 그러면 11시, 12시야. 무조건 고객 불만이 먼저고 이거는 뭐 삼성이든 뭐 어느 회사든 다 똑같아. 무조건 고객이야, 사기업은. 사람들이 왜 공기업을 원하겠냐. 공기업은
워라밸에서는 사실 우리가 최고지.
최고야.
그건 팩트고 그것 때문에 나도 여기 왔고.
나는 그래서 공기업을 쓸 수 있었는데 얘가 꼬셨는데도 나는 안 쓴 이유가 있었고 나는 워라밸보단 약간 좀 돈을 원했고 뭐 근데 그 차이인데 뭐 그거는 뭐 개인의 성향 차이고. 근데 발전 공기업은 돈은 나쁘게 않게 주더라. 거의
그런데 그래도 뭐 여기 사기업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 회식은 자주 합니까? 자주 하는 것 같던데.
이건 알아야 돼. 석유화학은 석유화학 이건 정유도 포함이야. 기간산업, 장치산업. 장치산업은 옛날 문화야. 뭐 반도체나 뭐 화장품이나 어, 반도체 화장품 뭐 사람들 많은 반도체 화장품 또 뭐 생명과학 이런 쪽은 달라.
오케이. 그러니까 바로 이해된다. 음,
그냥 옛날 문화고
음.
옛날 문화기 때문에 일단 술로 시작해서 술로 끝나. 이건 맞아. 이건 진짜 술 많이 먹어. 회사 생활은 난 그렇게 생각해. 회사 생활은 자기 능력 반, 인맥 반. 그래서 뭐 그냥 그러니까 진짜 자기가 모를 수도 있어. 자기 모를 수도 있잖아. 그거 어떻게 다 알아? 지금 매일 업무하기도 많은데. 그러면 그냥 오퍼레이터랑 많이 친하면 가서 어 이거 뭐예요? 그냥 이거 뭐예요? 그러면 부장님이 야 이것도 몰라 하면서 다 가르쳐줘.
맞아.
음. 다 가르쳐주고 아 그러면서 또 배우고 뭐 그런 게 아니야. 이게 남초 집단이다 보니까 결국 술에서 시작해서 술에서 끝나. 이건 진짜 맞아. 이건 진짜 맞아. 이거는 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난 공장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건 다 공감이야.
다 공감하지.
무조건 술로 시작해서 술로 끝나고 그래서 관계를 잘 맺어 놓으면 뭐 좀 업무하는데 정말 편하지.
이 업무하는데 정말 편하니. 진짜 편하지. 그러니까 이게 술을 못 먹고 안 먹는다고 해서 업무한테 뭐 불이익이 있는 건 아닌데 술을 아니 아니 어차피 편집하고 되는데 그러니까 술을 못 먹고 안 먹는다고 해서 업무에 불이익이 있는 건 절대 아닌데 대신 술을 잘 먹고 그런 회식을 참여하고 그런 분들과 관계를 잘 가지면 본인이 업무할 때 너무 편한 플러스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니야.
너 말 잘해라. 이거 진짜 말 잘해라 된다. 어, 어, 음. 아니라. 근데 못 먹어도 돼. 아니 솔직히 못 먹어도 돼. 내가 뭐 왜냐면 우리 내 어 참여만 하면 돼.
그러니까 주위에 못 먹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얘기를 한번 해줘. 아, 술자리에.
네, 근데 그러니까 그게 어 진짜 안 그래.
아, 그치. 요즘에 솔직히 강권하는 사람 뭐야. 아, 자꾸 억지로 먹인 사람 없잖아.
진짜 안 그래.
진짜 이거는 정말 팩트.
이건 진짜 팩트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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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솔직히 술 싫어하는 사람은 거기 참여하는 것도 싫지.
맞아. 자기는 술도 안 먹는데.
어, 이해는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좀
술 못 먹는 사람 입장에서 이것도 되게 싫을 수가 있다.
이것도 스트레스야.
어.
그래서 좀 이건 좀 되게 민감해. 민감한 상황이야. 민감한 상황. 근데 웬만하면 아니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잖아. 웬만하면 잘 먹는 게
그치. 아니, 무조건 잘 먹는 게 플러스. 나는 사회생활 하면서 술을 잘 먹는 건 플러스야.
맞아. 술 잘 먹는 게 플러스야. 이거는 근데 우리 아버지가 또 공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나 전역하고 한 얘기가 있어. 근데 진짜 이건 진짜 팩트야.
뭐라고 말씀하셨는데?
다른 거 모르겠고 일단 술은 잘 먹어야 된다.
응.
진짜 정말로. 술은 진짜 잘 먹어야 돼. 이 얘기도 꼰대 발언일 수도 있어.
맞아.
이 얘기도 꼰대. 근데 약간 너나 나나 꼰대적 기질이 좀 약간 좀 꼰대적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나는 그러니까 이게 좀 달라.
맞습니다. 저희는 꼰대입니다.
공장이면 공장 스타일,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고 했다고 공장에 가면 공장을 따라야 되고 이게 꼰대 발언이야. 연구소에 가면 근데 내 친구 연구소 있는데 연구소는 진짜 안 먹더라.
맞아.
연구소는 진짜 안 먹더라.
이게 다 케바케 사바사 부바부입니다.
맞아.
응.
그러면 처음에 지원할 때 잘 지원해야지.
맞아. 근데 잘 모르니까 그게 문제죠. 처음에 그 분위기가 어떤지 모르는지.
근데 취업할 거면 무슨 연구소야. 그럼 공장 가야지. 취업부터 해야지.
눈허세.
취업부터 해야지.
여러분 진짜 이거 제가 추천하는 술인데 나중에 한번 드셔보세요. 화랑이라고 경주 법주인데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이 평가.
어, 괜찮네. 어, 이거 진짜 괜찮다. 아니, 근데 뭐 괜찮은데? 어, 괜찮네.
진짜 괜찮지.
어, 진짜 괜찮아.
여러분 진짜 이거 강추드립니다.
근데 약간 이런 술이 취하면 바로 가. 센 술이 나. 그래서 그 다음날도 아프고.
근데 요거 그렇게 숙취도 그렇게 없는 것 같더라.
아, 그래?
자, 회사의 장점과 단점을 좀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주시죠. 본인이 지금 다시 다니고 있는 회사의 장점.
장점은 다닐만 해. 장점 다닐만 한 게 장점이야. 아니 진짜 막 못 다녔어 막 미치겠어 막 그러진 않아. 사람 사는 데고 그리고 일단 사람들이 다 온순해. 여기 회사가. 그래서 좋아. 근데 사람들이 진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 회사가 어딘지 얘기는 못하지만 여기 회사 장점이 그러니까 그냥 내 부서 입장으로만 얘기를 할게. 엔지니어랑 그 현장직 오퍼레이터 분들이랑 사람들이 생각하기 좀 어려울 것 같다, 힘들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되게 편해. 저 거짓말 치고 막 형이라고 얘기하고 뭐 거짓말 치고 일주일에 한 술 5일 먹으면 그중에 한 2, 3일 일단 오퍼레이터랑 같이 먹는 거고 그게 장점이고 단점은 돈을 안 줘. 대기업 치고 돈을 안 줘. 그리고 버는 것만큼 돈을 안 줘. 나랑 너가 취업 준비를 했었을 때 확실히 구분이 갔잖아. 너는 워라밸, 나는 돈. 난 그걸 보고 갔어. 근데 내가 원하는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데 그 수준은 못 맞춰줘. 근데 그만큼 안정감은 있는 회사야, 이 회사가. 요약하면 장점은 인간적이다. 진짜 인간적이다.
워라밸이 나쁘지 않다.
워라밸도 나쁘진 않아.
대기업치고 나쁘지 않다.
어, 나쁘지 않아. 근데 나쁘지 않은데 만약에 서울 라이프를 원하고 서울에서 살고 싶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약간 좀 도심가에서 살고 싶으면 사람한테는 안 좋지. 18시에 퇴근하는데 집 가서 할 게 없어.
이거는 사실 기술 직군 이과 공대생이라면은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의 숙명이죠.
음. 네.
있을 수 없어.
근데 두 번째로 중요한 게 회사의 네임 밸류. 사기업은 그 두 개가 제일 중요해.
난 그거 진짜 중요하다 생각해.
어, 어, name value 무조건 중요해.
난 네임밸류 진짜 중요하다 생각해.
진짜 name value는 진짜 중요해. 그 name value만큼
대우도 해주고.
대기업이 중요한 건 차이가 나. 내가 아무리 내가 회사 지금 내가 다니는 회사 다 욕하고 하지만 최소한의 대우는 해줘.
난 네임밸류가 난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 뭐냐면은 제가 지금 뭐 발전 공기업, 뭐 솔직히 취준생들 그리고 요즘 젊은 좀 공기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누구나 아는 기업이지만 기성세대는 몰라요.
모르지.
기성세대는 한전만 알거든요.
하지마.
그래서 저는 제가 취업하는 것 중에 하나, 목표 중에 하나였던 게 부모님을 좀 어깨를 으쓱하게 해주고 싶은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삼성 가고 싶어 했잖아.
그래서 제가 맞아, 둘이 같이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최종 면접까지 갔어요. 물론 이 친구는 돈 때문에 갔고 난 돈이 아니라 난 진짜 그거 때문에 명예 때문에 갔는데, 물론 둘 다 최종 때 뭐 사연 있지만 나중에 제가 한번 썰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알겠지만 최종 삼성전자 최종 면접 썰 한번 풀어드리겠는데 떨어졌고, 저는 삼성전자 진짜 딱 부모님한테 어깨를 으쓱해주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갔는데, 제가 지금 여기 발전 공기업에 왔는데 사람들 몰라요. 어디 합격했다? 거기 어디야?
몰라 몰라.
모르면 아 거기 한전? 이렇게 말하면 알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아쉬웠어요. 나는 내가 원하고 데 왔는데 부모님의 어깨를 으쓱 해줄 순 없다. 저는 발전 공기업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모르니까 그게 좀 아까 그 네임밸류랑 정말 비슷한 측면이 아닌가 싶네요.
네임밸류 중요하지.
진짜 중요해.
네임밸류 진짜 중요해.
진짜 중요해. 자, 2차 안주는 회. 저기 이게 이제 어시장 가서 직접 포장해온 회입니다.
몇 분 얘기했냐? 이거 보는 사람들도 뭐 진짜 너가 이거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지만 보는 사람들도 뭐 취업 걱정하고 또 직장에 들어오면 또 직장 들어와서의 또 다른 고민이 생기거든. 정말로.
취준생일 때는 우리도 그랬잖아.
어,
맨날 취업이 뭐 우리 인생의 제일 이슈였고 이거 못하면 진짜 끝나는 것처럼 저희 정말 열심히 했고, 그렇게 진짜 둘이 맨날 하루 24시간에서 자는 시간 빼고 둘이 붙어있을 정도로 그렇게 6개월을 준비해서 각자 이제 어쨌든 나쁘지 않은 기업에 들어갔고, 근데 지금 이제 취업해보니까 그건 또 진짜 뭣도 아니었잖아.
취업이 어, 진짜 맨날 붙어 있었지. 어, 근데 이건 진짜 얘기해줘야 돼. 너 얘기했냐? 내 유튜브 보면서 그런 얘기 했던 거 한 번 못 봤던 것 같은데? 너 유튜브 보면서. 제일 먼저 이 얘기를 해줬어야 돼. 유튜브를 하면서. 취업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야. 끝이 아니라 시작이야. 진짜 정말로. 끝이 아니라 시작이고, 그때부터 이제 자기만의 이제 스페이스를 넓혀가면서 직장에서의 자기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근데 직장에서 자기 위치를 공고히 하는 건 이제 옛날 시대 말이야.
맞아.
꼬우면 나가면 돼.
맞아.
내가 막 맨날 그러잖아. 막 40살 되면 퇴사한다. 막 어느 회사 가면 40살 되면 퇴사한다. 뭐 한다면서 그 전에 본인이 나가.
맞아.
그 전에 본인이 나가. 정말로.
빵 진짜 괜찮지 않냐?
화랑 괜찮네 진짜.
진짜 괜찮지?
괜찮네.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뭐 취준생 여러분들에게 혹은 뭐 그냥 본인이 이제 어쨌든 3년 차 근무하면서 이제 그리고 이직도 생각을 하면서 하고 싶은 말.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회사를 다니면서 솔직히 얘기하면 자기한테 안 맞는 게 더 맞아.
그치.
까고 얘기할게. 우리 아빠가 기업체 사장인데 우리 아빠도 출근하기 싫다고 얘기해. 근데 그건 다 똑같아. 다 똑같고 다 출근하기 싫고 다 일하기 싫어. 근데 그래도 일하는 게 나아.
월급 받는 게 낫다.
월급 받는 게 나아. 나는 그래서 맨날 얘기해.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럴지 모르겠지만 꼬우면 돈 벌어. 마음에 안 들면 돈 벌어. 뭐 그 일이 뭐가 됐든. 근데 솔직히 이건 좀 되게 자극적인 반응이었어. 왜냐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 워낙 힘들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어. 진짜 다 되게 너무 많이 힘드실 거야. 힘드시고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어떡하겠어. 꼽잖아. 그럼 다 본인 능력으로 돈 벌어야지. 뭐 어떡해. 그거는 네가 해줄 수도 없고 내가 해줄 수도 없고 우리 부모님 해줄 수도 없고 자기가 해야 돼. 자기가 해야 되고 진짜로 뭐 취업 힘들다 힘들다 했는데 내가 보기엔 요즘만큼 힘든 때는 없는 것 같아. 진짜로.
최악이지, 최악.
정말로. 그러니까 진짜 파이팅이고 뭐 어쩌겠냐. 시대가 그런 걸. 어? 꿈을 먼저 태어나던가.
맞다.
꿈을 먼저 태어나던가. 그리고 이거 꼭 얘기해라. 얘 지금 시대였으면 여기 못 왔다고. 못 왔어. 진짜 못 왔어. 진짜 레알. 됐어, 끝.
지금 시대뿐만 아니라 1년 전에서도 못 왔지.
못 왔어. 진짜 못 왔어. 진짜 못 왔어. 그러니까 사람은, 야, 이거 off the record야. 사람은 그 씨발 그냥 지 운이야.
운칠기삼.
운칠기삼이야.
이런 식으로 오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
진짜.